예, 정면에 보이는 곳이 학암포 선착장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좌회전합니다. 지금 길이 다 열려 있을 거예요. 주차를 하고, 자, 오늘은 충남 태안에 위치한 소분점도 소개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정면에 보이는 곳이 소분점도입니다. 지금은 간조때고요. 보시면 물이 빠져서 이렇게 길이 나 있죠. 지금 해변가로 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경을 좀 보여드리면, 이쪽 길로 가시면 학암포 선착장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요거는 분점도라고 합니다. 분점도. 요 갯바위를 타고 쭉 가셔가지고 요 끝에서도 많이 하시고요. 소분점도죠. 여기는 요쪽 끝에 끝바위 쪽으로 가셔서 낚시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지금 가보려고 해요. 가시죠. 요쪽 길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소분점도는 간조 전 2시간, 간조 후 2시간, 그렇게 이제 길이 열려요. 만약에 그 시간 내에 나오지 못한다 하시면 고립돼요, 고립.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는 요 돌 있죠? 요 돌들이 바닷물로 다 잠겨버려요. 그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가 시간이 촉박하다, 소분점도 안쪽까지 들어가지 못하겠다 그러면 옆에 요렇게 보시면 여기 갯바위가 또 있어요. 이렇게 요 끝바위에서 외항을 보시면서 낚시를 하셔도 되고요. 실제로 저쪽에서도 제가 낚시를 해서 광어를 곧잘 잡던 곳이에요. 활성도가 좋을 때. 그리고 여기 오실 때는 운동화는 권해드리지 않아요. 갯바위 화나 최소한 등산화 정도는 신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잔돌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 굴 껍데기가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장갑 꼭 끼셔야 되고요. 일단 여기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소분점도고요. 그래도 여기는 그렇게 어려운 난코스는 아니에요. 예, 사람들 자주 들어오고 여성분들도 많이 들어와서 낚시하시거든요, 실제로.
예, 갯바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경 한번 보여드리고 낚시하는 포인트 쪽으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 올라와서 가장 높은 포인트에서 알려봐 드릴게요. 오, 포인트 좋죠? 포인트 괜찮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힘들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가셔서 낚시를 하셔도 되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제가 서 있는 곳보다는 수심이 좀 낮을 거예요. 그래서 활성도가 좋아야 입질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보통은 쭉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수심도 나오고 조과도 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곳 여기서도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요렇게. 근데 고기를 잡으면 끌어올릴 수가 없죠. 너무 높아서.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가셔서 여기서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고기를 걸어도 드롭봉을 한다든가 랜딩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요 갯바위들에서 제일 많이들 하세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방금 봤던 그 발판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방금 위에서 봤던 곳입니다. 여기 발판 좋고요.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도 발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시즌 되면 요 밑에까지 다 사람들이 서 있죠. 요런 갯바위들에 다 사람들이 서 있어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계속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섬. 학암포 소분점도는 어디를 가든 다 포인트입니다. 우럭, 광어, 놀래미, 풀치, 그리고 이제 농어. 가장 기본적인 이제 생활 낚시에서 나올 수 있는 어종들은 다양하게 나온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이렇게 고인물들이 있어요. 간조 때 남아있는 물이죠. 이런 데 보시면은 박하지나 이런 것들이 곳곳에 숨어 있어요. 네, 잘 찾아보시면 박하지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나갑시다. 아, 땀에 힘들구만. 여기 목회걸요? 안내문 있잖아요, 이거. 예, 보셨죠? 하면 안 된답니다. 이거 무서워. 조심하세요. 예. 간조 전후 앞에 2시간, 뒤에 2시간. 그러니까 넉넉하게 앞에 1시간 반, 뒤에 1시간 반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까지 Iisan Cavallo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뿅!
지금 여기서 나가서 분점도 쪽으로 갈 거예요. 분점도 포인트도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